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은 장덕대 오랜만에 팽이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무시무시한 어마무시하게 강력한 팽이들을 찾아 모험을 떠나는 영상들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아니죠. 아, 잠깐 쉬고 왔었는데 <laughs> 장덕대 하면 팽이, 팽이 하면 장덕대 아니겠습니까? 강력한 팽이를 찾기 위해 오늘 새로운 팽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듀얼아머 블레이드. 보통 우리가 팽이 배틀을 한다라고 하면은 배틀을 하면 한 번에 끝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팽이 배틀을 하면은 한 번에 음 배틀을 두 번까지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팽이 배틀이라고 하는데, 한번 열어서 살펴보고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테스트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일단 총 세 박스 가지고 왔거든요. 킹 헬리오스 스워드라는 제품이고 카오스 데블, 요거는 배틀 세트까지. 자, 그럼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 오! 와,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런처가 하나가 있고요. 오, 뭐야? 이거 알피엠 올라가는데? 와, 팽이 본체, 팽이 뚜껑. 요 제품이 요렇게. 오! 와, 한번 돌려볼까? 알피엠 올려주고. 와! 자, 카오스 데블도 한번 열어볼게요. 카오스 데블. 자, 일단 구성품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팽이, 그리고 런처. 자, 그러니까 이렇게 돌다가 두 번째 배틀 할 때 뚜껑을 씌우면, 오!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이거 또 팽이 배틀 하려고 하면은 배틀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세트가 필요합니다. 오! 세트 제품에는 바로 배틀 할 수 있게 런처 두 개, 팽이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바로 한번 배틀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쮸.
처음에 팽이를 돌리고 배틀을 하다가 이게 힘이 약해졌다 하면은 이제 뚜껑을 씌워줘야 되는데, 뚜껑의 합체에 성공을 하냐 못하냐가 또 관건이겠네요. 자, 아! 이러면 망하는 거죠? 우와!
우와! 와, 대박! 어, 기본적으로 이 팽이 자체 테두리가 메탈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고 이 런처 자체가 회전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팽이와 붙었을 때 정말 강력한 힘을 보일 것 같다. 자, 그러면 우리 또 피디님하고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일단 저는 노란색이요? 저는 검정색 카오스 데블, 피디님은 노란색 알카라스 썬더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Round one. Fight!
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자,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실패! 저는 와, 이거 합체하는 게 너무 어려운데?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합체! 성공! 합체 성공한 제 팽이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와! 와, 확실히 합체를 하고 나니까 중량감이 엄청나게 올라가네. 자, 해보세요. 어, 그렇죠! 그렇지! 뭐야, 이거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야, 와우. 어느 정도 숙달이 됐거든요? 이제 좀 되셨죠?
네.
짜잔! 대형 배틀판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나게 크네. 초대형 배틀판이 있더라고요. 자, 이 배틀 같은 경우에는 이 대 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은 장덕대. 자, 우리 피디님이 요거 사용하고요.
아, 이게 왜 튀어나오네.
오, 뭐야? 아, <laughs> 지금 영상 이제 거의 후반이거든요. 거의 다 찍었는데 이제 알았네. 자, 처음에 심지가 나오는 상태에서 뚜껑을 방어 모드로 하면은 심지가 그대로 남아 있고요. 공격 모드로 바꾸면 이 심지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정말 막 여기저기 막 그냥 막 부딪히고 다니는 거죠.
동시에 하는 거 아니면 한번 끝나고.
자기 마음대로 넣고 싶을 때 넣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Round two. Fight!
오, 뭐야, 합체 성공! 아! 합체 실패! 합체 성공! 야, 팀킬을 하면 어떡하냐? 오, 뭐야? 안 돼! 이 대 일의 대결! 모른다, 아직 모른다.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어, 제발, 제발. 와! 와!
됐어요?